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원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혜택들 인베스팅닷컴 프로 쿠폰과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 오셔서 실시간 내용과 계좌 인증, 혼자 투자하시는 것보다 든든한 투자, 건강한 투자 저희 가족분들과 함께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시는 후원금 정말 아깝지 않도록 많은 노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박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희 적립투자 카페 활동해주고 계신 4년 적립식 진짜로님께서 10월달 결산을 해주셨는데 제가 인상 깊었던 내용이 뭐냐면 월별로 현재 수익률 결산해주고 계십니다. 전체 자산이 우상향으로 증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1월부터 지금 10월까지 계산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1월달에는 1,000만원, 지금 10월달에는 4천만원으로 꾸준하게 전월 대비 자산 증가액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5월달과 8월달은 어느 정도 전반적인 증시가 안 좋았었죠. 그래서 좀 빠진 모습이었는데 그 외에 전월 대비는 다 양전 상태로 마무리되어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와중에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 8대2 적절한 비중으로 잘 유지해주고 계시고요. 실현손익까지도 500만원 이상 진행을 해주고 있으니 저보다 더 잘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남은 물량은 이렇게 운용을 해주고 계신다. 테슬라와 반도체 위주로 담고 계시고요. 올해 지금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요. 올해도 무사히 마무리해서 12월 결산, 1년 결산 하는 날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년 진짜로님 영상 보고 계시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축하드릴 것 같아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계좌 상태 빠르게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장기, 중기 1, 중기 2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테슬라와 증시 전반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 전체적인 비중 한번 보시면 주식이 지금 72%, 1억 5천 정도, 현금이 28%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6천만 원 정도 유지를 하면서 전체적인 총 자산이 정말 감사하게도 한 2억 원 넘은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전반적인 포트폴리오 비중 보시면 지금 테슬라가 44%, TQ 26%, soxl 17, bulz가 13%로 현재 포트폴리오 유지를 해주고 있다. 테슬라가 현재 압도적으로 비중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 7, 현금 3의 비중으로 7대3의 비중으로 비중을 조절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TSL 프로젝트 마무리된 것 같고요. 지금 미 대선이 얼마 안 남았죠. 한 5일 정도 남았습니다. 과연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차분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트럼프가 6대 4, 네, 트럼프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어떤 결과가 나올 수 모르기 때문에 차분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긴장 놓치지 않고 시장 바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 대선 이후에 이틀 뒤에 금리 인하 진행되고 있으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 보실게요. 10년물 채권금리 4.2% 반등 중이고요. 원달러 환율 79원 반등 중, 빅스주 20.34로 반등 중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전반적인 흐름이 지금 3대 지수가 조금 하락 마감하게 되었는데 그러한 이유가 반도체 전반적으로 식구들이 좀 많이 하락세가 있었다. AMD, 뭐 슈마컴 이렇게 하락세가 있었죠. 그 내용 좀 이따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 여파로 공포탐욕지수 탐욕 58점으로 지금 중간 지점으로 다가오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빅테크 PER 모니터링을 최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30일 기준으로 보시면은 지금 애플 견고한 모습, 엔비디아 견고한 모습, 마소가 조금 증가, 구글이 좀 빠지고 아마존이 꾸준하게 증가를 해주고 있고요. 메타도 꾸준하게 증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에 매도세로 인해서 좀 PER가 빠지는 모습인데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이번 주 실적 발표가 중요할 수 있다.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애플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우리가 살펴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CME 금리 동향표도 보시다로 11월 달은 25bp 금리 인하 자극게 진행될 것 같아요. 현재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 4일 정도 남은 상황인 것 같아요. 베팅 사이트 기준으로 보시면은 트럼프가 한 6대 4의 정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쓰레기차를 탄 모습에, 그리고 맥도날드에서 알바하는 트럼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면서 지금 막바지 행동을 보여주고 있고, 동시에 일론 머스크 또한 같이 연설과 행보를 보여주는 모습으로 봤을 때 지금 마무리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제 경제지표 발표가 있었습니다. 미국 3분기 GDP 성장률이 2.8%로 둔화를 해주게 되었지만 소비 호조로 성장세를 이어주고 있는 모습이다. 그리고 고용도 나쁘지 않게 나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흘러갈 때쯤 어떤 게 나왔죠? 맞습니다. 슈마컴 장중에 30% 급락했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슈마컴이 최근에 회계 조작으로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 진짜 감사를 받는 이 중간에 경영진 진술을 신뢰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회계법인 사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슈마컴이 회계 조작에 좀 인정되고 이게 사실적이다라는 내용을 조금씩 사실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반도체 전반적으로 엔비디아 형제로 볼 수 있었던 슈마컴, 브로드컴, 이 컴컴 형제들 중에 슈마컴이 첫 번째로 흔들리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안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동시에 AMD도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9% 이상의 하락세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첫 번째로 흔들렸던 게 AMD고 두 번째로 지금 흔들리는 게 슈마컴입니다. 과연 반도체 식구들의 이 행보가 전체적인 장세를 이끌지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실적 장세와 경제 지표 상황에 따라서 잘 나가고 있다가 중간에 슈마컴의 흔들림 통해서 증시가 좀 빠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다. 그러나 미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눌림을 주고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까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실적이 나왔죠. 결과적으로 실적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4분기 기대치에 대한 하향이 좀 나왔기 때문에 주가 실망 매물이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소 EPS 보시면 예상치보다 상회, 매출도 예상치보다 상회, 메타 EPS 예상치 상회, 매출 예상치 상회를 해주게 되면서 야 이거 좀 괜찮은 거 아는데 야, 조금 주가 내리는 거 조금 억지스럽다라는 느낌을 조금 좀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4분기 앞으로 가이던스나 기대치가 안 좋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흐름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우리 언니, 네, 우리 캐시우드 언니, 네, 진짜 <laughs> 한 6만 주 이상 매도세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내부자 매도는 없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시우드가 지금 한 6만 주 이상, 10월 30일 기준으로 한 5만 8천 주, 그 다음에 3,300주 이렇게 매도세가 있으면서 테슬라에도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 주식 간단히 보시면 메가팩토리가 상하이 공장에서 지금 24년 5월에 건설 시작했는데 벌써 25년도 1분기 출하 예정이다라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공정이 한 80% 정도 마무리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25년도에는 테슬라가 다양한 이벤트와 EPS 상향과 여러 가지 긍정적인 소식도 기대해볼 만하다. 전기차를 떠나서 AI 소프트웨어적인 이미지를 떠나서 에너지 기업으로서 발판할 수 있는 부분도 생각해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거의 빅테크 실적들이 거의 나왔죠. 어제 뭐가 나왔죠? 일라이릴리가 실적이 안 나와서 하락했었고, 마소, 메타, 네, 이렇게 AMD, 알파벳, 스타벅스, 포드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는데 목요일에는 정말 또 중요한 실적이 나옵니다. 아마존, 애플, 그리고 반도체 식구들 중에 형, 인텔, 그리고 자율주행, 우버. 목요일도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애플이 실적이 잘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시가총액 1등 형이 잘 나와야 다시 시장을 이끌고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간단히 보실게요. 비트코인 보시면 지금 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좀 많이 매수했다라는 소식과 미 대선이 얼마 안 남았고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상승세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상단에서 지지받고 강력한 N자의 상승세, 정배열로 안정적인 흐름 이어지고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QQQ 보시면 QQQ가 조금 좋지 못한 모습이네요. 하단에서 거의 다음 모습인데 시간 외에서 이렇게 다음 모습이에요. 삼각세기에서 상단에 도달할 때쯤 하락할 수 있는 여력. 그러나 상단 돌파한다라는 거는 이번에 나오는 실적 발표 마소나 메타가 잘 나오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이러한 상단 돌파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그림이냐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그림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조금 이런 그림으로 여기 이탈하게 되면은 하락할 수 있는 여력도 좀 보여진다. 좀 조심스럽다라고 생각이 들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정배열 흐름으로서 21선 지지받고 반등해줄 것인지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목요일날 오늘 애플과 실적 발표 있습니다. 아마존 실적 잘 나와야 다시 지지받고 반등할 수 있는 여력 보여진다. 498, 그 전에 고점이었던 500달러 돌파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500달러는 조금 저항 매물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그 전에는 498, 그 전에 중간선 라인 정도는 돌파해줘야 긍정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 보시도록 하시면 테슬라는 270, 271달러에 어느 정도 저항 매물이 많이 형성이 되어진 것 같아요. 그 전에 매물대도 보시면 조금 매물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개인적으로는 갭상승이 나오고 계속 양봉이 출현이 되면서 꾸준한 상승은 조금 비이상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지 않고 좀 정상적인 그림이다라고 하면 갭상승이 나오고 어느 정도 눌림을 주고 반등세가 있는 모습이 이쁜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현재는 테슬라가 꺾이는 추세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인 분위기가 메타나 마소나 구글이나 슈마컴이나 AMD나 이 전반적인 이 지수에 끌어올리려는 힘이 많이 얘네가 장애물로 좀 걸림돌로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자체로는 달라진 분위기는 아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눌림을 주고 270달러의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이 꼭 필요한 작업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장대, 양봉, 그 밑선 255, 266 이 라인을 어느 정도 이번 주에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눌림 주고 건강한 다시 상승세에 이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중요한 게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5일선 위로 종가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여기서 산물량, 여기서 산물량, 뭐 여기서 산물량 매도하지 않고요. TSLL 가져갈 물량은 가져가면서 미 대선까지는 지켜볼 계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엔비디아 보시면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와, 요거 한번 그어볼까요? 그 전에 전전의 장대 음봉 중간선, 그리고 그 전에 장대 음봉의 윗선 쭉 그으시면은 여기 어디죠? 135달러죠? 21선도 거쳤네요. 와, 네. 135달러에서 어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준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정배열로서 이 5일선 캔들이 21선을 도달했을 때 이때는 어느 정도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 네, 지지받고 반등을 해준 모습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과연 오늘 장에 5일선 회복을 해줄 것인지 중요한 내용일 것 같고요. 그리고 장대 양봉의 밑선, 중간선, 윗선 보시면 밑선 138달러를 그래도 지지를 받아주려는 의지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무너지지 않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다. 엔비디아가 이렇게 하락했었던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어떤 거였죠? AMD 흔들, 슈마컴 흔들, 이렇게 흔들흔들 있었기 때문에 AMD, 슈마컴 영향으로 엔비디아도 흔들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글, 네, 구글도 지금 실적이 잘 나와서 갭상승의 양봉이 나왔는데 마소와 메타가 우리도 실적 잘 나왔는데 가이던스 앞으로 4분기 좀 하향 나왔어. 그래서 실망 매물 나왔어 라는 분위기를 통해서 구글도 영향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121선 돌파를 해주었고 이 121선 지지를 받아줄 것인지가 이번 주 중요 핵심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소, 네, 마소도 지금 삼각세기를 하나 우와 우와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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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지지받고 반등할 것인가 라고 좀 바라보고 있었는데 앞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약간 실망과 이런 앞으로 4분기 예상이 좀 하에 나오게 되면서 와, 200일선 아래로 떨어지게 되었네요. 이게 시간 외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본장 하면은 여기 음봉이 여기 밑에부터 시작하면서 갭하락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메타도 보시면 메타도 동일한 흐름인 것 같아요. 약간 600달러의 신고가가 좀 저항세가 좀 큰 모습도 있었다. 그러나 이 부분에서 장대 음봉이 길게 나오고 갭하락이 나왔다라는 건 조금 네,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지지 추세에서 지지 받을 것인지 이탈할 것인지가 이번 오늘 시장에서 중요한 흐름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과연 이 576라인 지지 받았던 부분을 지지해주고 다시 상승해줄 것인지, 이 지지라인 추세는 이탈하지 않을 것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빅테크 기술 보시면은 구글과 마소, 메타가 어느 정도 QQQ의 하락세를 이끄는 것 같고요. 반도체 식구들 보시면 AMD, 슈마컴의 하락세가 엔비디아와 SOXX 전반적으로 흔들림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테슬라 관점으로 보시면 테슬라는 크게 달라진 분위기는 아닌 것 같다. 전반적인 지수가 이렇게 흔들림이 있기 때문에 테슬라에게도 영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다. 어느 정도 270달러 매물과 어느 정도 눌림을 주고 가려는 시도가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반도체 식구들 대량 거래 보시면은 1배수 반도체 많이 매도, 3배수 반도체 많이 매수, 엔비디아 꾸준하게 매도세가 있어요. 러셀 공매도 보시겠습니다. 43.96, 전일 대비 0.01% 증가했습니다. 다우 보시면 47.73, 전일 대비 2% 하락했습니다. 스파이 공매도 43.92, 전일 대비 4% 하락했습니다. QQQ 공매도 45.78, 전일 대비 1% 하락했습니다. SOXX 공매도 64.13, 전일 대비 2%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 공매도 49.17, 전일 대비 9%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대량거래 보시면은 테슬라는 그래도 많은 매도세는 없었습니다. 테슬라 공매도 보시면 55.79, 전일 대비 5% 하락했습니다. 지금 좀 하락의 기울기가 보여지고 있네요. 50% 들어왔는데 그래도 항상 긴장의 끈 놓치지 않고 바라보도록 할게요. 캐시우드 크인베스트먼트 매매가 나왔습니다. 10월 30일 기준으로 한 62,000주 정도 매도세가 있었고요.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비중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타 매수세, AMD 매수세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매 시점을 다시 업데이트했습니다. 10월 30일 62,000주 매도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보유량 99만 주 정도 진행되는 것 같고, 평균 매도 보시면 250달러 부근에서 매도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 10월까지 체크한 상황으로 보시면 99만 주 보유 중이고, 섞임이 순매수 순위 보시면 1등 쏙슬, 2등 배당, 3등 AMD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그 외에 4등이 알파벳, 5등이 메타, 그리고 6등이 엔비디아 2배, 7등 엔비디아 매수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AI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S&P 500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으로 S&P 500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AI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AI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SMCI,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AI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AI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AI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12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AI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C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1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8%, 40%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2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50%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